21번 유전자키 잠깐 멈춤을 위한 묵상. 통제를 내려놓는 고요한 용기. 진정한 고귀함은 움켜짐이 아닌 놓아줌의 용기에서 피어납니다. 숨을 천천히 들이마시며 당신 안에 쥐고자 하는 힘을 부드럽게 들여다보세요. 그 욕구는 본래 당신을 지키기 위한 것이었지만 이제는 조금씩 당신을 조이는 굴레가 되었을지도 모릅니다. 내쉬는 숨결마다 당신의 어깨를 짓누르던 긴장이 풀리고 불안 속에 움켜쥐었던 마음이 천천히 이완됩니다. 통제는 결코 악한 것이 아니었습니다. 다만 삶을 신뢰하지 못했던 과거의 흔적일 뿐. 이제 그 기억을 고요히 품고 부드럽게 놓아줄 시간입니다. 손을 놓는 그 순간 당신은 이미 자유로워졌습니다. 진정한 권위는 그렇게 탄생합니다. 움켜쥐지 않을 때 오히려 삶은 당신 곁에 머무릅니다.